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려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루하루 살아가시면서 날마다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시지요? 꼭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면서 말씀대로 살고자 힘쓰고요. 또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삶에 순종하면서 살아간다면 당연히 우리의 삶이 복되고 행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기도 하죠. 그 고난의 시절에 물론 고난으로 인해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힘들다고 해서 모든 것이 고난 때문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들이 삶의 방식이 좀 잘못되거나 또 욕심에 이끌려서 살거나 뭐 그런 경우들도 우리는 인생이 힘들어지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이런 삶을 살기를 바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아니시니까요. 때로 혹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을 수는 있지만 우리 삶 자체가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우리가 고난받고 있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까? 예, 날마다 복되고 좋은 날 되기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참 잘 살아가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이 뭐 기복신앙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신다는 그런 믿음과 또 사실입니다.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겠지요. 제가 크리스찬으로서 또 주의 일을 감당하는 주의 일꾼으로서 살아가면서 저에게 참 위로가 되고 또 용기가 되고 또 저에게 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는 성경 말씀을 든다면 빌립보서 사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빌립보서 사 장에서 그 배경을 잠깐 말씀드려보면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을 전하러 애쓰고 수고하고 다니고 있는 이 바울을 위하여 한때는 헌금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힘들고 어려울 때 빌립보 교인들이 모아서 보내준 그 헌금을 받고 힘을 얻기도 하고 위로를 삼기도 하고 했습니다. 그러한 빌립보 교인들에 대하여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음, 내용이 빌립보서 사 장에 나오는데요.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밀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은 이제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을 위해서 헌금을 모아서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그들이 다시 이렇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된 것이 참 기쁘다라는 말을 하면서, 그렇지만 내가 아, 당신들이 나에게 물질을 보내줘서 내가 행복한 것은 아니다. 내가 좋은 것은 아니다. 왜? 나는, 나는 이미 궁핍할 줄도 알고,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아, 십이 절이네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꾼이 된 바울은, 하나님의 주님의 종이 된 바울은 이미 무슨 지혜를 터득했느냐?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그래서 배고픔과 배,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밀을 아, 아, 터득했다라는 것이죠. 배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가난해도 좋고 부유해도 좋고 배고파도 좋고 배불러도 좋다. 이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일체의 비밀, 비결을 깨달았기 때문에 자기는 살아갈 수 있는데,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빌립보 성도들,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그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을 보면서 그것은 좋은 것이다, 복된 것이다, 귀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여기서 이 구절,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이 말이 저는 참 옛날부터 참 제 마음에 와닿고 욕심나는 구절이었습니다. 주의 일꾼으로 주의 종으로 살다 보면은 가난해질 수도 있습니다. 뭘 다 가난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난이 꼭 가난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지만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좀 가난해질 수도 있습니다. 배고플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아, 내가 가난하다, 배고프다, 그래서 원망하고 실망하고 좌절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불행이라고 생각할 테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너무나 귀한 일을 맡은 사람으로서 내가 이 하나님의 귀한 일을 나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내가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잠시 잠깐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좀 가난한 것, 좀 부족하게 사는 것, 즉 없이 사는 것, 남들보다 많이 누리지 못하고 사는 것, 아, 그거 아무렇지도 않다, 괜찮다. 그 비결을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주의 일을 하다 보면 몸이 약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병드는 분들도 있습니다. 병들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주의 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주의 일을 하다가 그만 치료의 때를 놓쳐서 치료받지 못하고 병들어서 죽으시는 분들도, 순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불행이라고 아무도 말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복음을 위하여 그렇게 살아갔던 것입니다. 물질이 좀 없어서 좀 남들보다 넉넉하게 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남들이 누리는 것을 다 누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삶이 하나님께서 쓰시는 삶이라면 그것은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또 이런 말도 합니다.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풍부에. 배부를 줄도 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 크리스찬들은 또 우리 특별히 주의 종들은 매번 가난해야 됩니까? 못 살아야 됩니까? 불쌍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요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기 욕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면 말이죠. 제가 선교지에 와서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은요. 아, 저도 몰랐습니다. 선교지에 오면 정말 힘들 줄 알고 괴로울 줄 알고 어, 또 가난한 건 줄 알고 못 먹고 못 입고 너무 순진했죠. 선교지라고 꼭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 선교지에서도 잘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 잘 사는 선교사님, 목회자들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풍부의 복을 주시면 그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뭘까요? 가난할 수도 있고 부유할 수도 있습니다. 배부를 수도 있고 배고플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그의 삶이 십삼 절에 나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당당하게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풍요롭게 살 수 있습니다. 많은 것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많은 것을 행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앞에 나오는 것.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누가 주시죠? 하나님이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는 풍요로울 수도 있고 배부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서, 그분 뜻 안에서, 그분이 기뻐하시는 그 안에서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없이 배부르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떨어져서 아, 정말 풍부에 처해서 그냥 취해서 살고 싶지 않습니다. 가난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배고플지라도 그의 뜻 안에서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우리 하나님 안에서 때로는 부유하게 풍요를 누리면서 배부르게 살고 싶습니다. 그래야 좀 저도 남을 도우면서 베풀면서 나눠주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면서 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있어서 비록 가난할지라도 배고플지라도 그것에 낙담하거나 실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가난과 배고픔 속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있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 하나님 뜻 안에서 살고 있는가, 이 부분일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묵상하시면서 내게 능력 주시면 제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 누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면서 살겠노라고 고백하고 다짐하는 그런 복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만 있다면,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우리 하나님 안에만 있다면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고 있는가, 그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사람들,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